광진구. 광진구에는 다양한 삶의 모습이 존재합니다. 이곳에 이웃의 삶과 함께한 이제 30살이 된 사회복지관이 있습니다. 1994년부터 광장종합사회복지관은 지역 주민의 보통의 삶을 지켜내기 위해 주민의 곁에서 함께하였습니다.
많은 분들의 관심과 사랑으로 광장종합사회복지관이 이제 어엿한 30살에 30주년을 맞이하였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관계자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무엇보다 열정과 성실함으로 최선을 다해 주셨던 광장복지관 모든 직원들에게도 30주년을 함께 축하하고 격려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광장복지관은 어려운 이웃들을 적극적으로 살펴 안전한 지역사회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30살 성숙한 청년의 마음으로 더욱 열심히 뛰겠습니다. 앞으로도 광장종합사회복지관에 많은 관심과 응원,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광장종합사회복지관은 우리 이웃의 쉼터였습니다. 우리는 지역 주민들이 삶의 무게를 내려놓고 맘 편히 쉬고 기댈 수 있는 안락한 마음의 쉼터가 되고자 하였습니다. 지난 30년간 광장종합사회복지관은 소외되고 어려운 이웃에게 나눔을 실천하는 건강한 지역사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광장종합사회복지관은 우리 마을의 공터였습니다. 우리는 지역 주민 누구나 모여서 나누고 소통할 수 있는 우리 마을의 넓은 공터가 되고자 하였습니다. 세대 간의 벽을 허물고 계층 간 활발한 교류와 모임을 만드는 다양한 사업을 꾸준히 추진해왔습니다. 광장종합사회복지관은 놀이터였습니다. 우리는 주민들이 누구나 함께 놀고 삶을 즐길 수 있는 행복한 놀이터가 되고자 하였습니다. 어린아이부터 어르신까지 부담 없이 배우고 체험하고 놀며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였습니다.
사례 관리를 받으면서 선생님이 많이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했고, 또 청년 프로그램을 하면서 이제 이웃분들과 교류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광장사회복지관은 여러 프로그램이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이제 바리스타도 배우고 퍼스널 컬러도 배우고 하면서 계속 앞으로 뭔가를 배워갈 수 있는 배움의 장소이기 때문에
28년 차 봉사를 하고 있는데 몸은 힘들지만 봉사를 하면 할수록 너무 행복한 마음이 2배, 3배가 되는 것 같아요. 저희 천사들의 모팀을 많이 신뢰하고 큰 일을 시켜주셔서 <laughs> 저희가 오히려 더 감사해요.
복지관 가서 친구들도 많이 사고 여행도 많이 가고 구경도 갔다 오고 이제 하여튼 좋아졌어요. 우리 진짜 모든 것은 다 좋아진 거예요.
직원들이 그렇게 잘해주는 사람이 없지. 아들, 딸보다 더 잘해주는데 뭐든지 있으면 챙겨주지. 참 고마워요, 고마워요.
지금도 내가 생각하기를 광장복지관은 천사님을 생각하고 너무 감사하고 너무 진짜 감사하고.
활발하게 일해주시는 광장복지관 직원분들 보면서 우리 주민들이 훨씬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감사하죠.
광장종합사회복지관의 30주년을 축하합니다.
30주년 축하드려요.
30년을 축하합니다.
30살을 축하드립니다.
30주년 행복하세요. 축하합니다.
30주년을 축하합니다. 30주년을 축하합니다. 화이팅!
광장복지관 사랑합니다.
30주년 축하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지난 30년 주민 여러분의 애정과 관심 그리고 참여가 없었다면 광장종합사회복지관은 아무것도 이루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광장종합사회복지관의 만 950일을 빼곡히 채워주신 주민 여러분에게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광장종합사회복지관은 지역 주민들의 보통의 삶을 지키기 위해 지역 주민과 항상 함께하겠습니다.
30살 청년의 마음으로 열심히 뛰겠습니다. 함께해 주세요.